워메 워메 이제 제사상을 차려보자 재훈아. 안 먹어. 뭐 근데 이거 팥이 안 달아. 안 다네. 다행히 이거 떡이 안 달리기를 안 달아. 뭔지 알지? 프로폴리스.
조재원의 ASMR. 엄마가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몸무게를 재는데 오늘 외출 전에 몸무게 한번 재더니 제 방에 와서 화를 내고 가시더라고요. 3kg나 쪘다고 굴러다니면 좋겠냐고. 그래서 엄마 몸무게가 지금 48kg인데 마저 2kg 더 찌워서 50kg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진짜 굴러다니시면 빌어드려야 되겠다. 김동그라미. <laughs> 그래서 준비한 죽음의 고칼로리 뷔페, 동벌집굴, 햄버거, 탕후루, 사과, 족발, 시루떡, 피자, 닭다리. 고열량으로만 골랐고요. 엄마가 절대 안 먹을 수 없는 메뉴로 준비했어요. 여기도 나가는 분이 있는데 괜히 구경하는 거야. 야, 갔어. 아니, 나가면 되잖아.
워메 워메 이제 제사상을 차려보자 재훈아. 야, 너 요즘 엄마를 살금살금 이제 주기를 들더니 빨리 보내보려 그러냐 너? 아니 음식을 왜 쌓아놓고 지랄이냐 지랄이.
아니, 엄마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뷔페상.
이 새벽에 이게 제사상이지. 누가 이렇게 새벽에 임금님 수라상처럼 차려먹는다냐 이 썩어 자빠질 놈아. 나 진짜 최대 몸무게 찍었어. 진짜로는 안 먹는다잉.
내가 다 이렇게 준비했는데 그럼 누가 다 먹어? 버려야 되겠다.
야, 음식을 버리냐? 그 음식 버리면 죄 받아. 안 먹어. 뭐 세상 여기다. 근데 이거 팥이 안 달아. 안 다네. 참 나는 그런 게 좋거든. 떡이 안 단 게 좋은데 엄마가 만든 것처럼 참 잘 만들었다. 어머 세상에. 엄마야 어디서 이거 불 켜! 네가 나를 유혹했으면 불을 켜야 될 거냐. 정말 세상에나 완전 제사상을 준비해놓고 나를 유혹하면 어떻게 안 먹겠냐 이 밤중에. 재훈아, 나 이거 벌꿀 보면 애아랍이 생각나. 애아랍이 시골에서 벌꿀 때 그 집 가서 항상 얻어와 조금씩. 세상에 옛날 그 맛이야.
암의 원인.
암의 원인이 아니야. 이거 프로폴리스. 이거야 프로폴리스야. 좋아지려고 먹는 거야 피부. 엄마 피부 봐봐.
3일 전에 보톡스.
너 여기다 말해보면 어쩌냐. 그거 엄마 비밀이야. 나 이제 완전히 굴러다니네. 너 진짜 이제 새벽에 못 차려놓지 마. 엄마 키도 적은데 아주 이렇게 50kg 넘으면 안 되는데 비만이 암의 원인이랑 모르냐.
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래.
네 말 믿어도 돼?
엄마가 좋아하는 닭다리 한번 잡숴봐.
다짐했는데 또 이러네 진짜 너가.
세상에. 족발은 엄마가 발톱을 또 좋아해. 살보다는. 세상에 웬일이야. 발톱이 술술술술 그냥 넘어가 버려. 불 켜! 왜지 저 이렇게 먹는데 불을 끄냐고. 뭐 탕후루까지 사다 놓고 염병을 하네, 이 썩을 놈이. 뭐. 이러니까 젊은 애들이 한장을 하고 다 손에다 들고 다녀. 우리 시골에 토마토 엄청 많이 해, 옛날에. 아이고, 당근. 저 싸가지 없는 너 죽어 밑으로 나왔어 뭐 너.
부셔, 부셔.
야, 재훈아 왜 불을 끄고 지랄이야. 근데 이거 무슨 돈으로 다 샀냐. 이렇게 많이 한꺼번에.
어디서 알았어? 그냥 드셔, 그냥 드셔.
엄마 얼굴 똑바로 봐봐. 눈! 너 혹시 엄마 가방 만졌냐 안 만졌냐? 솔직히 말해. 너 엄마 지갑 손댔냐?
낮에 정수기 인터넷 바꾸고 받은 지원금이야.
엄마 나갔다 온 사이에 뭔 짓거리를 한 거냐?
아니, 약정 끝나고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라잖아. 인터넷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TV 최대 47만원, 정수기 최대 30만원, 둘 다 바꿔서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받은 거야.
워메 워메 많이도 받았네. 그렇게 함부로 돈 받으면 안 되는데 그게 뭐 하는 곳이냐?
돈사랑 요금도 똑같은데 세세품 받고 법이 정해준 지원금까지 챙길 수 있는데 안 하면 바보지.
어쩌라고?
아정당은 월 가입자 수 17,000명이 대리점이야. 믿을 수 있는 곳이래.
그 사장이 미쳤다냐? 다 퍼주고 뭐가 남는다냐? 야, 노트 가져와. 그 사장 이름 적어놓게. 줘봐.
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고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까지 가능하대. 대박이지.
안 그래도 나 요즘에 핸드폰 배터리가 빨리 덜더라. 잘됐다 야.
여기 유튜브 구독만 해도 100만원 상당 최신폰 이벤트 참여되니까 당첨되면 엄마 선물로 줄게.
그 이름 뭐라고?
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.
뭐가 잘못됐다 너.
다이어트 다이어트.
이제 내일부터 하면 돼. 걱정하지 마. 내일부터 할 거야. 양념이 더 맛있네. 물 가져와! 저 새끼 없으면 제대로 못 먹어. 난 연초가 보여서. 저 새끼가 나를 완전히 슬금슬금 죽여요. 완전히 보름달을 만들어버려. 야, 이 썩을 놈아, 보름달! 원매 물 갖고 오라니까 누가 콜라 갖고 오라 그냥 재훈아. 와, 아이고 미안해. 요거 블루베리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. 블루베리 오랜만에 먹네.
블루베리?
블루베리. 다행히 이거 떡이 안 달기를 안 달아. 근데 요래가지고 먹어야지 더 뭔지 알지? 프로폴리스.
햄버거인가?
내일부터 다이어트 한다고 이제. 어?
아, 진정.
바짝 마른 것보다 낫잖아. 오늘 나 잠 못 잔다잉. 나 이거 한가득이야. 나 이거 다 빼야 돼. 동네 한 5, 6바퀴 돌고 와야 돼. 못 먹어. 너 내일부터는 엄마 유도하지 마. 아, 나 배불러 죽겠네.
엄마가 지금 밖에서 몸무게를 재고 있는데.
어메 어메, 나 죽은다 죽어. 50kg 넘었어 저. 이 썩어 자빠질마.